우리가 지금 돌아가는 사건이 백몇십 개잖아요. 저번 달에 끝난 것도 몇 개가 있고 그 전 달에 끝난 것도 몇 개가 있고, 그러니까 사실 나 사람 얼굴을 잘 기억을 못해요. 지금 하는 의뢰인들의 얼굴 알죠? 근데 의뢰인 얼굴이랑 의뢰인 이름이 매치가 안 돼, 사실은. 아, 우리 의뢰인이다. <laughs> 우리 의뢰인이다 하는데 이분 이름이 매치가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저번에 내가 사실 공원에 걸어가는데 <laughs> 안녕하세요 누가 이렇게 하시는 거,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어, 잘 지내시죠? 막 이렇게 하는데, 죄송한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<laughs> 내가 어쩔 수 없잖아. 그런 경우가 사실 많아요. 저번에는 애들이랑 키즈 카페를 갔는데 옆 테이블에 애기 데리고 앉아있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. 사실 의뢰인들도 맡길 때 한두 번 얼굴 보지 끝나고 나서 또 한 번 볼 때도 있고 안 볼 때도 있단 말이야. 다 전화 통화하니까. 근데 그분도 날 아는 것 같고 나도 그분 아는 것 같고 그냥 인사만 하고 그냥 각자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<laughs> 나는 내 얘기 보고 자기는 자기 얘기 보고 그런 경우도 있었고, 사실 내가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난 직업이라서 하루에도 내가 작게는 한 두세 명 정도 보고 상담을 많이 볼 때는 어제처럼 막 여섯 명, 일곱 명도 보고 하기 때문에 사람 얼굴 사실 잘 몰라.